옛날 호주 회사 때부터 지금까지 저랑 근무하는 직원들이 한 10%가 넘어요. 거의 뭐 30년이 넘게. 근데 또 뭐 1년도 못 돼서 막 뛰쳐나간 친구들, 어우 정말 못 견디겠다고, 이 사람 밑에서 일 못하겠다고. 심지어는 제가 막 마음을 주면서 같이 키웠는데 저한테 거짓말 시키고 암에 걸렸다고 거짓말 시키고 치료비 다 받고 다음날 경쟁사 차려서 나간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회사에서뿐만 아니라 인생에서도 저는 그런 일을 겪었어요. 돈도 빌려주고 많이 도와주고 했는데 뒤에 가서 막 오히려 거꾸로 자기 입장이 난처하니까 저를. 그래서 그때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내가 뭘 잘못했나, 어떻게 하면 다시는 내가 이러지 말아야지. 상대에 대한 원망도 있고 분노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다 제 스트레스고 병이 됐는데, 그래서 저는 농담 삼아, 야, 나는 일은 하겠는데 이 인간관계는 정말 답이 없다. 사업도 인간관계죠. 인생도 인간관계고 결혼도 가족도 다 인간관계예요. 너무 어려워. 왜냐하면 정말 다 사람이 다르니까. 나는 똑같은 사람인데 똑같은 행동을 하는데 저기선 욕을 해. 근데 여기서 너무 좋다고 막 미치도록 쫓아다녀. 그래서 제 아들 이야기를 잠시 드리면, 제가 이제 아들을 낳자마자 시어머님한테 던져드리고 <laughs> 저는 미친 듯이 일만 한 거예요. 혼자서 그때는 이제 이뤄내야 되니까. 또 그 다음엔 또 확장을 하느라고 또 뛰어다니고, 거의 다 이제 또 외국의 지점이 있다 보니까 1년에 반을 출장을 다닙니다. 그러니까 저희 아들이 사춘기가 굉장했어요. 엄마는 뭐 내 입학식에도 없고 내가 학교 행사 때도 없고 내가 필요할 때는 항상 없었고, 그래서 항상 제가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사춘기 할 때 그게 막 터지더라고요. 엄청 장난꾸러기고 말썽꾸러기고, 저는 또 타이거맘 밑에서 자랐는데 나는 그렇게 그게 너무 싫어서 사실은 한국 밖으로 뛰쳐나갔거든요. 공부만 해라, 책만 읽어라, 그런 부모 밑에서 자라서 그렇다고 뭐 공부를 그렇게 잘한 것도 아니면서, 근데 제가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모친이 나한테 했던 식으로. 그러니 아들은 더 반항을 하죠. 근데 재밌는 거는 어느 날 아들이 저한테 아주 어렸을 때인데 그런 얘기를 해요. 엄마가 원하는 완벽한 아들은 나는 절대 못 된다. 그렇지만 해마다 내가 변화는 할 수 있다. 해마다 내가 조금씩은 나아질 텐데 너무 기대하지 말라고. 나는 내 타임으로, 내 식으로, 내 시간으로 변화를 할 테니까 엄마는 그냥 기다려달라고. 아주 어릴 때 그 얘기를 했는데 제가 완전히 망치로 이렇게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근데 아들 그 얘기를 듣고 제가 깨달음이 크게 왔어요. CEO suite 대표 김은미예요.
CEO분들이나 고위 경영자분, 그렇지 않으면 이제 해외 투자가분들, 그런 분들이 사업을 시작하시려면 사무 공간 외에도 다양한 서비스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거의 시간이 돈이신 분들이라서 이렇게 원하시는 모든 다양한 서비스를 사무실과 더불어 저희가 제공하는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회사예요. 저희는 이제 아시아 11개 도시 8개국에 이제 한 21 센터가 있는데, 이제 고객이 되시면 그 센터 전부를 이용하셔서 아시아 진출도 전화 한 통으로 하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죠. 왜냐하면 또 제가 한국 사람이니까 우리나라하고 동남아나 이런 사정이 완전히 반대니까 우리 직원도 힘들었고 나도 힘들었어. 한국식으로. 옛날에 호주 살 때 그게 그렇게 싫었는데 나도 모르게 우리 엄마 그렇게 싫어하면서 엄마를 닮듯이 호주 회사를 8년 경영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야, 이거는 우리 스탠다드야. 너는 왜 이걸 못해? 그러니까 밑에 특히 우리 인도네시아 또 그 규준이 다른 뭐 태국, 필리핀 우리 임직원들이 너무 힘들었고, 제일 빨리 배우는 말이 빨리빨리야. 그 나라에서는 빨리빨리라는 게 존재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언제 돼? 언젠가. 그게 오늘일 수도 있고 그 빨리가 뭐 한 달 후일 수도 있고 심지어는 1년 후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빨리 그러면 바로 5분 내에 이렇게 이제 그 갭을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것도 수양이었어요. 우리 아들 수양하면서 내가 성장을 했듯이 우리 임직원들도 처음에는 바꾸려고 뭐 혼을 내고 또 칭찬을 해주고 보너스도 주고 승진도 해주고 뭐 모든 짓을 다 했는데 안 돼. 안 되는 건 인정을 해야 돼. 그래서 우리도 이제 글로벌 스탠다드는 있어요. 회사의 매뉴얼도 있고, 회사가 우리는 글로벌을 지향하고 글로벌 회사를 서빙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스탠다드는 맞추되 각 나라에서 어떻게 그 스탠다드에 도달하느냐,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서비스하느냐, 그거는 각 나라 이제 임직원들이 본인들이 결정을 하게끔 이제 완전하게 위임을 한 거죠. 그래서 요즘이야 굉장히 흔하게 glocalization이라는 말을 했는데 아마 제가 그 glocalization을 제일 먼저 아마 했던 회사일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제가 이제 살아남을 수가 없으니까. 예, 특히 지금 이 코로나 덕분에 제가 출장을 못 가니까 더 glocalization이 됐어요. 그렇게 열심히 출장 다녔을 때하고 안 다녔을 때하고 별 차이가 없어. 그래서 애들아, 나 이제 은퇴해도 되는 거니? <laughs> 나 없는데도 뭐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건 것 같아요. 스탠다드는 세워서 벤치마킹하고 이제 그걸 체크 포인트가 될 수 있게 하되, 그렇지 않으면 중구난방이 되니까. 그리고 본인들 스스로가 아, 이게 기대치고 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걸 서로 또 이제 경쟁할 수 있는 건전한 그라운드는 만들되 어떻게 가는지, 우리 아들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는 지가 알아서 할 문제. 나는 매일 어땠니? 너 공부했니? 뭐 학점이 어땠니? 뭐 친구들은 어땠니? 물어볼 필요 없는 거죠. 그냥 본인이 알아서 가는 거고, 저는 그 결과만 보는 거고.
너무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일단 저희는 지점이 많잖아요. 점점점 늘고, 그리고 그 지점을 또 출장을 자주 다녀야 되니까 그냥 한정된 시간이 있는데 해야 될 건 해야 돼. 심지어 제가 어느 정도로 결벽증이 있었냐면 각 지점을 제가 오픈할 때도 뭐 이런 거 하나도 제가 다 사야 돼. 그림 하나 고르는 것도 제가 다 직접 해야 되고, 왜냐하면 그 센터별로 다 그게 있어야 되니까 어느 정도 스탠다드를. 너무 힘들고 잠도 모자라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이 너무너무 나빠졌어요. 그래서 어느 날은 제 초이스가 아니었어요. 시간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게. 왜냐하면 몸이 나 더 이상 못하겠어 그러고 뻗어버렸으니까. 그리고 막 분노도 나고, 아우 왜 맨날 내가 이걸 다 해야 돼. 그리고 막 우울해져. 하고 나면 아, 다음엔 또 뭐지? 뭐 옛날에 내 속에 있던 막 이런 열정이나 그런 기쁨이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배운 게, 아, 내가 할 수 있는 하루는 24시간이니까 그걸 인정하고, 그럼 이 속에서 내가 제일 잘하는 거, 내가 해야만 하는 것만 하자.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이제 백지요법 좋아하는데 써요. 항상 그럴 때마다 제가 매일 하는 게 뭔가 일단 쓴 다음에 내가 아니래도 더 잘해줄 사람이 누구인가. 그러니까 아들 양육은 우리 시엄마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laughs> 회사에서도 나보다 더 이 업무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그러면 이제 그 직원을 더, 임직원을 더 키우고, 그렇게 해서 점점 줄였어요. 근데 그게 이제 처음엔 시간이 더 걸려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가르쳐야 되고 또 기다려야 되고 시행착오 하는 것도 또 겪어야 되고, 그러다 보면 막 또 내 마음에 안 미치니까 또 인내도 없어지고. 근데 어느 정도는 이제 속도가 또 나더라고요. 한 1, 2년 지나니까. 그러면서 지금도 해요. 지금도 오늘 내가 너무 바빴다 그러면 저는 일기를 매일 쓰는데, 무슨 일에 내가 가장 많은 시간을 들였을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사람 너무 좋아해서, 근데 사람 만나는 건 사실은 굉장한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거거든요. 아, 이러면 내가 오지랖이구나. 좀 줄이자. 그래서 지금은 사람 만나는 거 줄이고 있어요. 줄이지 않으면 집중할 수 없고, 항상 제가 가진 게 더 이상 넘치지 않도록, 곳간이 넘치지 않도록, 그래서 매일매일 아니면 매주 이렇게 좀 돌아보는 그런 작업을 합니다. 그 의식혁명이라는 책을 읽고 이제 느낀 거죠. 아, 인간이 틀린 게 아니고 나쁜 게 아니고 그냥 다른 거구나. 아, 이 사람의 수준이 그냥 여기 있는 것 뿐이야. 아, 이 사람의 수준이 이렇게 갈 때까지 내가 더 참고 기다려줘야 되겠구나. 아, 아니면 이 사람은 너무 나랑 수준이 다르니까 조금 거리를 둬야 되겠구나. 그걸 분별할 수 있는 이제 혜안이 생겼다 그러나요? 지혜가 생긴 거죠. 그리고 기다려주는 이제 마음. 그래서 측은지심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전에는 제가 막 남자들하고 경쟁하려고 똑같이 막 파워수트 입고 눈에 막 쌍심지를 돋고 막 강하게 보이려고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걸 깨달은 거예요. 오히려 더 온유하고 인내하고 더 부드러움으로 낼 때 사람이 더 빨리 변화하고 더 그쪽에서 또 같이 그 마음을 같이 내준다는 걸 제가 깨달은 거죠. 그래서 저는 기독교 신자지만 매일 108배를 해요. 애들이 한 아들이 반항하고 저를 막 미워하고 적대시하고 너무 힘든 그 시간에 제가 이길 수 있었던 게 그 뭐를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108배를 하니까 매일 내려놓게 돼요. 아들을 생각하면서 아들한테 기대하는 마음이 아니라 고마운 마음으로 그냥 아들에게 고마워 고마워 그러면서 제가 108배를 매일 했어요. 아들을 떠올리면서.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아들이 변한 게 아니라 제가 변했어요. 아, 내가 이렇게 많은 짐을 우리 아들한테 지고 있구나. 내가 엄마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나한테 그냥 이 사람은 그냥 왔다가 가는 존재고 나는 키우는 역할밖에 아닌데 엄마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이 한 사람을 내가 힘들게 하고 있구나. 이제 그런 깨달음이 많이 와요. 지금도 사라져. 108배 안 하면 또 고스란히 사라져요. 그래서 매일매일 그런 수양을 하면서 제 자신을 다독이고 있고, 그냥 너나 잘해라. <laughs> 당장 너나 잘하세요. 그게 정말 골든 룰이에요. 항상 저는 저 자신에게 하는 얘기고, 그리고 얘기한 것처럼 변화라는 단어가 제 평생 키워드예요. 저는 그런 말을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요. 인맥 관리 아니면 또 직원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직원, 아들, 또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매일 그냥 측은지심을 내는 거죠. 내 자신에게도 아, 나 오늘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수고했어. 저 자신을 안아주는 마음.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거나 나를 너무 힘들게 했을 때 얼마나 힘들면 저럴까. 예. 그러면 화가 안 나요. 그 순간에. 그 사람에 대해서 기도하는 마음이 생겨요. 순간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못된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은 이제 용서가 안 되지만 아직까지도. 예, 근데 하면 할수록 이제 조금 그런 측은지심이 조금 조금씩 커지는 것 같아요.